안녕하세요. 사이트의 사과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laughs> 오랜만에 해가지고 헷갈리네. 베이블레이드 X BX36 랜덤 부스터 웨일 웨이브 셀렉트입니다. 이거는 이마트에서 구매했는데 이게 웨일이라는 팽이가 세 종류가 이 중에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거 처음 사봐서 모르겠고 이런 종류를. 일단은 그거보다 문제가 이게 보면은 이렇게 블록 튀어나와 있어요. 박스가 제일 헐고 그리고 요것도 튀어나와 있고 헐고 티프가 진짜 뭔가 엉성하게 붙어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2단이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엄청 구겨져 있는데 일단은 약간 액땜해가지고 뭔가 이런 거에서 좋은 게 오지 않을까 해서 일단 사봤고요. 하면 이렇게 세 개의 블랙, 화이트, 기본 이렇게 세 개의 이제 웨일 웨이브, 이름이 웨일 웨이브인가? 웨일 웨이브가 그려져 있고요. 옆면, 뒷면 이렇게 싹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칼을 내가 어디 뒀더라? 잊어버렸나 보네. 그러면 new 이제 새로운 칼 옐로우 박스를 까볼까요? 지금 약간 박스 까는 거 약간 스포를 하면은 제가 뭔가 대단한 거 주문해놨거든요. 이제 <laughs> 대단하진 않은데 일단 제로 메탈 프로라이즈 이제 메탈 크리스탈 프로 그거랑 머슬 갤럭시를 지금 주문해놔가지고 배달이 오고 있어요. 머슬 갤럭시를 사면은 지금 크로즈의 모든 강화품을 다 모아요. 그레이트, 마그마, 머슬, 그 다음에 이제 드래곤 젤리 다 모으는 거거든요. 와, 빨리 배달하면 좋겠긴 한데 일단 그거 시켜놨고, 그 다음에는 원래 제가 올려놨던 거 그 시간표 그대로 영상 올려도 될 거고, 다른 것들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들은 이제 배달이 오면은 그레이트는, 아, 그 머슬은 올라가겠지만 메탈 프로레이즈 킥 그거는 아마 12월 1일? 2일 그쯤 올라갈 것 같아요. 그냥 이건 확실하지 않고 그냥 의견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돈을 모아가지고 또 스낵 월드랑 또 다른 팽이랑 뭐 라이더? 뭐 아니면은 처음으로 뭐 파워레인저 완구 원래 이제 해봤자 뭐 변신기만 샀는데 이제 뭐 로봇 제품을 산다든가 뭐 아니면은 뭐 다른 걸 산다든가 하겠죠? 일단 지금은 우선적으로 돈을 모으고 있어요. 그냥 가브도 가마품이 나을 것 같긴 한데 딱히 사기는 싫지만 가브를 그래도 제가 헤이세이 2기 이제 헤이세이 이제 슈어라이더를 대부분 다 모았는데 가브만 안 모으면 좀 애매해서 모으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댓글로 이제 가브에 대해 좀 알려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어떻게 하면 이제 더 잘 보관할 수 있는지 알려주시는 분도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설명이 길었나? 일단은 뭐 중요한 다시 집으면 메탈 프로레즈키랑 이제 머슬 갤럭시는 배달이 오고 있고 눈이 와가지고 좀 더 느려질 것 같고 배송이. 그 다음에 다른 제품들은 지금 돈만 살까 말까 고민 중이고 뭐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박스를 다시 깔게요. 박스를 까보면 왜 이게 튀어나와 있던 거지? 박스가 꾸겨진 건가 보네요. 난 얘는 여기 둘게요. 가위로 얘네는 여기 두고, 어차피 얘는 쿠폰이니까 다음 베이블레이드 영상에서 사용할 것 같고, 베이만 볼게요. 이거 랜덤 베이가 아니어가지고 딱히 뭐 어떤 베이일까 맞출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바로 깔게요. 뭔지. 아따! 저도 레온은 아닌 것 같은데 쓰레기는 바닥에. 트라이브 한번 까볼게요. 아, 비트. 헷갈려. 아니네. 일단 흰색 그거 같은데요. 흰색 고래? 흰 고래? 흰 고래 든 것 같은데.
이거 비트가 좋다 해가지고 궁금해서 사본 거였는데 안 나왔네요. 다음에 그냥 다른 거 사야겠다. 저는 뭐 대회 나갈 생각도 딱히 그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리뷰하려고 사는 거니까. 뭐 기회가 되면 뭐 나가기야 하겠지만 대회 진짜 중학생은 참가하지 말란 법도 없고. 자, 대왕고래께서 납셨습니다. 디자인은 위자드 로드를 뭔가 닮은 것 같고요, 개인적인 의견으로. 그 다음에 가운데 흰색 그 뿔이 달린 고래가 그려져 있습니다. 대왕고래? 수영고래? 하여튼 그런 것 같고요. 실제로 카메라 전원. 그 다음에 요거는 약간 물결 느낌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뒷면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흰색으로 진하게 도색이 되어 있고요. 도색 처리해야 되나 이걸? 일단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걸 보면 이게 렌치를 이게 렌치가 얘가 안 나와 있는 것 같거든요. 아니, 나와 있다. 3-80GB 렌치라네요. 꽤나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어볼이란 비트가 나왔습니다. 아주 동그래요. 동그래. 그리고 딱히 차이 없는 것 같고 한번 조립해 볼게요. 얘 이름이 뭐냐? 웨일 웨이브 3, 웨일 웨이브 3-80GB 기어 볼 비트를 사용한 웨일의 모습입니다. 깔끔한 흰색을 보고 있어요. 약간 요거 가운데로 돌아가고 역시나 약간 구름의 고래? 저는 이걸 화이트 고래라 부를게요. 이게 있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위자드 로드랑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둥근 게 좀 더 튀어나와 있다는 점만 제외하면 상당히 비슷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영상이 올라왔나? 하여튼 저번에 리뷰했던 이 위자드 로드, 이 세 개가 확실히 비슷한 경향이 있는 것 같네요. 네, 진짜 볼비트가 차라리 없는 비트면 좋겠는데, 내가 몇 개 샀더라, 베이를? <laughs> 처음에 이거 샀고, 다음에 얘 샀고, 그 다음에 얘 샀고, 그 다음에 얘 샀고, 런처 고장났지만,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요거였었고, 그 다음이 얘였고, 그 다음이 샤크였고, 그 다음에 얘였고, 그 다음에 얘였고, 얘였고, 얘였고. 다 꺼냈나? 다 꺼낸 거 같거든요, 일단. 전에 비트를 한번 볼게요. 볼비트가 있는지. 이렇게 보면은 비슷한 비트는 없는 것 같아요. 아예 완전히 둥근 비트라든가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뭐 굳이 뽑자면 비슷한 비트로 4개 정도가 있긴 한데 얘는 많이 녹슬었어요. 진짜 초창기에 산 거여서. 뭐 이렇게 되었고, 그 렌치가 헬즈해머하고 똑같나? 헬즈해머나 저 초록 샤크? 아니면은 드램 머스터? 아, 드램 소드였나? 랑 비슷한 거 같거든요. 일단 꺼내는 볼게요.
이렇게 비슷한, 이렇게 드랜드거가 자꾸 데려가냐? 잡고 있어요. 이거 위에 올려놔야지. 비슷한 렌치 이렇게 다섯 개가 네 개가 있거든요. 색깔만 다르고 높이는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그렇게까지 높이가 차이가 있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진짜 다 똑같이 생긴 그거 같아요. 색깔만 다르고. 일단 다시 조립해야죠. 할즈? 아니다. 설마 이걸 바꾼 높이가 좀 높아질려. 이 느낌이랑. 확실히 기분 탓일 수도 있겠는데 아주 약간 올라온 느낌이 들어요. 한 0.2cm? 근데 그 2cm, 1cm가 베이블레이드 세계에서는 결과를 바꿔주죠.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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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니쉬. 버스, 버스, 베이블레이드. 하나하나 새롭게 태어난 조제트 베이로. 강해지리라 다짐하고 앞으로 달려나간다. X 노래 까먹었다. 아, 내가 걸으면 길이 될 테니 두렵다 해도. 하여튼 이렇게 제가 베이를 그러면 지금까지 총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육개장, 칠면조, 뭐였더라? 하여튼 7, 8, 9, 10, 11, 12에 마지막 얘까지 해서 13. 총 13개의 베이를 리뷰했네요. 4, 3, 3, 9.
많이도 <laughs> 했네. 지금까지 비슷한 베이도 이렇게 두 개도 있고, 얘도 비슷한 베이고, 얘는 진짜 거의 다른 형태의 베이죠. 가장 비슷할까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종류가 엄청나게 많네요. 베이블레이드 특유의 돌려먹기도 여전하고. 이런 원래 약간 초제트 때처럼 초제트가 은근히 좀 원래 작거든요. 이렇게 좀 작은 느낌은 아예 없고, 이렇게 좀 원래 해봤자 딱 원래 이런 느낌인데 X세대는 대부분 뭐 이런 식이나 이런 식이나 뭐 이런 식으로 작겠죠. 근데 저희들은 대부분 그냥 무조건 다 이것이 딱 손가락 4개 딱 다 쇼다 다 원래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세월이 변했죠. X의 시대가 왔습니다. X 뭐 신비한 마력 어쩌고저쩌고. 하여튼 오늘 리뷰가 은근히 길어졌네요. 리뷰도 뭐 아닌 것 같긴 한데 일단 하여튼 엄청 길어졌어요. 결과적으로 레어는 <clears throat> 못 봤지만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좀 그나마 마음에 드는 색깔이 나왔다. 어느 색깔보다 약간 흰색형은 이제 흰 색깔 쪽은 제가 아무것도 없어서 마음에 드는 게 나왔다. 탈색하면 이제 약간 검색이 묻으면 마음에 안 들겠지만 지금 마음에 엄청 든다. 렌치는 뭐 중복인 것 같긴 한데 뭐 상관은 없고, 비트도 제가 꽤나 쓸만한 걸 건졌으니까 전 방어용으로 대부분 하는 형태여서 쓸만한 걸 건졌으니까 전 만족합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끝났고 뭐 되면은 뭐 도전하겠죠? 하지만 전 솔직히 확정적으로 뭐 없는 요런 거나 뭐 해봤자 요런 종류 많은 랜덤 뽑기 베이를 하지 문제는 요런 건 안 할 것 같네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오면 <laughs> 얘는 그냥 사람들이 해보라고 해서 한 거고. 와, 오늘 리뷰는 이걸로 끝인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화려하고, 지금 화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화려하고 재미난 영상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차오.